거실에 티비와 소파 및 스탠드, 에어컨 등이 충분히 들어가니 확인해보세요. 큰 방에 침대와 옷장 및 화장대 등이 들어가니 확인해보셔도 됩니다. 작은 방에도 침대와 옷장 등이 들어가니 방문하셔서 확인해보셔도 됩니다. 거실에 위치한 메인 욕실이 깨끗하며 욕실의 상단 모습을 올려놓았습니다. 이번엔 욕실의 하단 모습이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주방이 깨끗하며 주방의 냉장고 자리도 충분히 나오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. 주방의 다른 모습이 보이도록 또 다른 각도에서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주방의 또 다른 모습이 보이도록 살짝 각을 틀어서 촬영하여 봤습니다. 테라스가 길고 넓어서 바베큐 파티나 애완견 및 아기가 물놀이하기에도 좋습니다. 통테라스의 모습이 전체적으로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봤습니다. 거실의 모습을 안쪽에서 창가 쪽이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봤습니다.